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눈 준비한 거예요?
이거 인공눈이에요.
아, 인공눈이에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그 봄을 시샘하는 눈인가 봐. 고마워요. 이런 효과. <laughs>
입김은 준비한 적이 없는데.
아, 입금 준비한 적 없어요? 내가 드라이 아이스 한 거야. 오늘은 지금 아마 서울에서 가장 핫한 스토어 중에 하나일걸요? 까사 로에베 서울 입어만 보러 왔습니다. <laughs> 아, 여기 드디어 와보네요. 구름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아, 하늘은 이런 느낌이구나.
까사라는 의미가 스페인어로 집이라는 뜻이에요.
음, 집. 집에 온 거야, 지금. 약간 스페인에 있는 어떤 그 집에. 와, 이것 좀 봐. 설치 미술. 아, 그렇네. 작품이야. 타나베의 작품이야.
전 세계 까사에 그들의 작품들을 조금 같이 설치를 하면서 작품과 예술의 콜라보레이션을 보여드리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아, 여기서 지금 영감을 이렇게 얻어가는 거예요. 단순한 매장이 아니에요. 이런 것 좀 뭐 다 작품 같잖아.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이거 그거 아니야? 인사이드 아웃에 나오는 빙봉 아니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다는 거잖아요. 그쵸? 카피바라. 오, 다 너무 귀엽다. 어떡해. 이게 바로 그 퍼즐백이잖아요. 그쵸? 로에베를 딱 상징하는. 근데 약간 지금 퍼즐을 맞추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아? 좀 재미있어. 봐봐, 지퍼는 여기에도 있고 요렇게도 열어도 되고요. 뒤에도 요렇게 있어서 안에 여기다가 뭘 넣어도 돼. 해먹백, 해먹백이야. 해먹처럼 이렇게 누워서 지금 팬더가 어, 해먹을 즐기고 있어. 이렇게 해먹백은 이렇게 입이 쫙 벌어져. 플라멩고 펄스. 아, 근데 컬러가 진짜 너무 아름답지 않아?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백 작품이죠. 여기다 이렇게 맸을 때 뭔가 약간 목걸이 한 것 같지 않아? 어, 이거 어떡해, 이 컬러. 아, 이렇게 그 로에베 가방들은 컬러가 다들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이 층. 아, 마음속에 로에베 신발이 너무 좋잖아. 이 굽이 진짜 예술 작품 같지 않아? 이걸 어떻게 신어? 그냥 보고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씨, 이거 봐. 이런 정도 입어야죠. 어머, 얘 뭐예요? 얘 뭐예요? 이것 좀 봐. 너무 귀엽지 않아? 너무 진짜 말도 안 되게. 세상에나 얘도 <laughs> 너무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너. <laughs> 어, 여기 삼 층은 남성인가 봐요. 그쵸? 어머, 얘도, 얘도 내가 입고 싶다. 이거 내가 입으면 딱 예쁘겠는데? 어머, 어, 이 배낭 너무 예쁘다. 이거 예쁘지 않아? 어떡하죠? 그럼 어떻게 다 입어봐요? 시작해볼까요? 짜잔! 첫 번째 룩이에요. 출근 룩으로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다가 가죽 블루종으로다가 이렇게 좀 입어봤어요. 근데 이 팬츠가 정말 기가 막히지 않아? 드레이프가 이렇게 되어 있어. 그래서 처음엔 약간 스커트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얘 바지야. 봐봐봐. 이 블루종도 약간 길이가 짧아가지고 다리가 살짝 이렇게 길어 보이게끔 해서 이 뒤에도 뭔가 볼륨감 이렇게 딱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 블루종에도 드레이프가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에요? 이렇게 잠가서 한번 입어볼게요. 어? 너무 너무 멋있다. 이렇게 하니까 이게 진짜 진짜 세뇨리따 같은데? 그죠? 이 스커트에서는 살짝 꽃향기 나는 것 같은데? 그런 <laughs> 안 나요? 향기 안 나요?
경고드립니다. 마대 광고 경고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퍼즐백을 이렇게 들었어. 이 퍼즐백은 살짝 톤 다운된 붉은색이거든? 어때? 되게 안정감이 있지 않아요? 짜잔! 두 번째 룩이에요. 두 번째 룩은 되게 상큼상큼하지 않아? 뭔가 그 셔츠의 컬러만으로도 분위기를 확 사로잡을 수 있는 연한 딸기 우유 같지? 그리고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여기 cuffs가 있어요. cuffs는 남자 셔츠에 좀 많이 사용되는 건데 여자 셔츠에도 이렇게 cuffs가 달려있어. 그리고 스커트. 미니 스커트인데 얘도 역시 이렇게 드레이프. 그래서 되게 우아하지? 우아하지만 발랄함을 가지고 있는. 아, 그리고 이 가방에 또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여기 봐봐. 여기 참이 짜잔. 어, 너무 귀엽지? 얘도 종이접기 같지 않아? 이 안에다는 뭘 넣어야 돼? 뭘 넣어요? 이렇게 조그만 애한테. 그쵸? 여기 요 참 끝에는 얘는 풍선이야. 아, 그 로에베가 이런 게 나는 좀 너무 좋은 것 같아. 되게 우아한데 위트가 있는 거. 난 사실은 지금 가방을 들었는지도 몰랐어.
페더라이트라고 깃털처럼 가벼운.
아, 그래서 페더라이트구나. 깃털처럼 가볍다고. 아, 신발도 봐봐봐. 신발도 딱 그 로에베 특유의 그 위트를 가지고 있는. 그리고 아, 이 가방도 있어요. 얘는 근데 이 끈이 포인트야. 이렇게 해서 어깨에 올렸을 때 여기에 그 화려함.
이번 룩은 그냥 좀 캐주얼하게 그렇게 입어봤어요. 데님에다가 이런 니트. 근데 특별해 보이는 이런 데님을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봤어. 아니, 데님이 이렇게까지 드레시할 수 있구나라는 걸 좀 보여주지 않아? 이 니트는 모헤어 니트야. 그래서 안이 살짝 보이는. 근데 이 촉감이 너무 부드러워요. 안 벗고 싶은 느낌? 짠! 얘는 제가 처음으로 보는 가방이에요. 이 백 이름은 마드리드. 얘는 봐봐. 요렇게 해서 숄더로도 멜 수 있고 봐봐. 짜자잔. 이런 자유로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들어도 돼. 얘를 요렇게 열면 안에 이렇게 완전 속을 다 보여주는 그런 친구예요. 숨기는 게 하나도 없어.
안에가 굉장히 빅 백이 되시고 안감까지 지금 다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아, 아, 그렇네요.
네, 겉은 supple calf skin이고 안쪽은 나파렘 스킨이에요.
네. 아, 그리고 여기에 신발은 발레 러너 신발. 이게 약간 이번 로에베의 신상품. 근데 너무 가볍고 편안하네요. 짜잔! 그냥 오늘 좀 중요한 디너 자리 있어가지고 좀 드레시하게 그렇게 입어봤어요. 그냥 흰 셔츠에 실크 소재에 이건 drape가 되어 있는 플로럴 프린트의 팬츠예요. 이거 뭔가 남들이 따라할 수 없는 그런 나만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 그런 거 있지 않아요? 모두가 입는 그런 스타일 아니고, 그치? 나만의 스타일. 하, 뭔가 좀 예술에 조예가 좀 깊을 것 같지 않아? 집에 작품 좀 있을 것 같죠? 여기다가 이렇게 로퍼 신었어요. 살짝 굽이 있어. 여기다가 또 가방도 하나 요렇게 해서 살짝 클러치 스타일로. 퍼즐백의 미니인데 클러치 느낌이 확 나죠? 요렇게 들어도 되고 살짝 요렇게 해서 감싸서 요렇게 들어도 되고. 너무 잘 어울리죠? 아, 너무 우아하다. 이거는 기사님이 있다. 스스로 운전하지 않는다. 오늘 그 메뉴는 뭐예요? 캐비어요? 아, 오늘 캐비어 먹는 날이에요? 그냥 예술 작품을 제가 입었어요. 이거 가죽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기술을 뽐낸 거 아닙니까? 이런 쉐입의 가죽 재킷 본 적 있어요?
약간 까만 꽃 같기도 해요.
그게 나야. 흑장미, 흑장미. 여기다 또 바지는 가죽 drape. 가죽을 어떻게 이렇게 다루는 거야? 진짜 기가 막힌다. 정말 장인들인가 봐요. 아, 이번 컬렉션의 메인 룩이래요. 오늘 제가 입은 옷들이 모두 다 그 런웨이 룩들이거든요. 지금 여러분은 로에베 런웨이에 와 계신 거예요. 그리고 주머니도 이렇게 있어. 예술 작품인데 주머니까지 이렇게 있어주니까 되게 기특하지 않아요? 아, 로에베 너무 사랑합니다. <laughs> 이번에는 그냥 간단하게 업무 볼 때 입을 만한 그런 룩이에요. 어때? 이렇게 드레이프 가죽 정도 입고 출근하잖아요. 그래야 일 잘 되는 거 아니야? 아, 기가 막히게 가볍다. 블라우스 입은 것 같은 그 정도인데요. 근데 어깨는 또 이렇게 힘이 들어가가지고 어깨까지 힘이 없으면 이렇게 쑥 처지잖아. 어깨는 또 이렇게 탁 잡아주는. 여기에다가 아까 그 가죽 드레이프 되어 있는 그 팬츠 이렇게 입었어요. 너무 멋스럽지? 그냥 김에베. 여기에다가 이 마드리드 백을 이렇게 딱 메고 가면 일 너무 잘하겠다. 근데 이 가방을 이렇게 익스텐션 해가지고 이렇게 크로스로 매도 된대. 어, 약간 이거 되게 무심하다. 뭔가 약간 멋 안 낸 느낌이지 않아? 일밖에 모르는 바본데 그냥 멋있는 사람. 그래서 오늘은 어떤 결제를 하면 되죠, 제가?
점심 식사를 결제.
아, 예, 알겠어요. 점심 결제는 제가 합니다. 이번에는 로에베 셔츠 드레스를 이렇게 딱 입어봤어요. 이 셔츠 드레스에다가 발레 러너 슈즈의 하이탑. 근데 로에베 너무 좀 감사한 게요, 이렇게 이름을 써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근데 과하지 않게. 여기다 이제 바지 같은 거 같이 매치해도 되고 얘만 그냥 원피스로 연출해도 되고요. 여기에는 마드리드 백을 들었어요. 마드리드 백에는 미디움 사이즈예요. 그래서 올리브 그린이야. 이 컬러 좀 봐. 얘도 약간 로에베 시그니처 컬러 아니에요? 얘도 미디움이지만 이렇게 많이 열려요. 백 못지않은 그런 수납력을 가진 것 같아요. 짜잔. 어, 이렇게 들어도 귀엽다. 기본 셔츠 드레스인데 로에베만의 어떤 그런 디테일을 딱 가지고 있어서 특별하게 보이는. 얘는 어디 봄 이제 되니까 나들이 같은 거 많이 가잖아요. 어, 왜 모르는, 같이 가는 거예요, 나들이. 아까 캐비어 먹고 그냥 가려고 그랬어요? 나들이까지 가야지. 어디로 가요, 나들이는?
한강.
한강? 한강으로.
바로 가시죠.
바로 출발! 아, 까사 로에베 진짜 너무 와보고 싶었는데 초대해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까사 로에베에 와서 이런 막 예술 작품들도 보고 예술적인 영감까지 얻어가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많이 오셔서 영감 많이 얻어가시고 사진도 많이 찍어가시고 감사해요. 서울에서 지금 가장 핫한 곳 중에 하나인 로에베, 까사 로에베 서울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그럼 이만 가볼게요. 안녕. 어머, 얘 봐. 어, 아코디언 아니에요, 이거? 띵, 띠디디디. 디너, 근데 오늘 왜 옷 안 입고 온 거예요, 디너?
벗으면 안에 있어.
아. <laughs>